성탄절 하면 다들 애기 예수, 마구간 뭐 이런 것들 떠올리시잖아요. 근데 그 모든 이야기의 핵심을 꿰뚫는 이름이 하나 있어요. 바로 임마누엘입니다. 오늘은 이 이름이 대체 뭐길래 어떻게 그 성탄절 이야기의 한가운데를 차지하게 됐는지 그 숨겨진 이야기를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 임마누엘. 이게 사실 히브리어 단어 세 개가 합쳐진 거예요. 먼저 임은 함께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마누는 우리와라는 뜻, 마지막으로 엘, 이건 하나님을 의미하죠. 그러니까 이걸 쭉 이어서 말하면, 맞아요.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가 되는 겁니다. 어때요? 되게 단순하죠? 근데 이 단순한 문장 안에 어마어마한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근데 말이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좋은 말이긴 한데 이게 그냥 좋은 구절에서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도대체 이 고대 히브리 이름이 어떻게, 왜, 하필이면 그 성탄절 이야기의 주인공이 되었을까요? 이 질문을 따라가다 보면요. 한 남자의 아주 깊은 고뇌와 마주하게 됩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 바로 요셉입니다. 우리가 보통 요셉을 그냥 성인, 뭐 성경 속 인물로만 생각하잖아요? 근데 아니에요. 그 이전에 그는 그냥 평범한 한 남자였어요. 사랑하는 약혼녀가 있었고요. 근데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엄청난 위기에 처하게 된 거죠. 그의 결정 하나에 모든 게 달려 있었습니다.
이게 왜 그렇게 큰 위기였냐면 당시 시대 배경을 좀 알아야 해요. 일 세기 유대 사회에서 약혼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 애 꺼냈어요 이런 느낌이 아니에요. 이건 거의 법적인 계약, 사실상 결혼이나 다름없었어요. 그런데 약혼한 상태에서 다른 아이를 가졌다? 이건 그냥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라 율법에 따르면 사형에까지 처해질 수 있는 정말 끔찍한 죄였습니다. 자, 그럼 요셉은 어떻게 해야 했을까요? 선택지는 딱 두 개였습니다. 하나는 법대로 하는 거예요. 마리아를 사람들 앞에 고발하는 거죠. 그럼 율법은 지키는 거겠지만 마리아는 공개적인 망신은 물론이고 최악의 경우 목숨을 잃을 수도 있었습니다. 다른 하나는 조용히 아무도 모르게 이 관계를 정리하는 겁니다. 바로 이게 그가 택하려던 길이었어요. 성경이 요셉을 의로운 사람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냥 법 조항만 따르는 게 진짜 의로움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자비와 긍휼, 생명을 살리려는 마음이 진짜 의로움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렇게 혼자서 모든 걸 감당하려고 조용히 파혼하기로 마음먹고 정말 괴로운 밤을 보냈겠죠. 바로 그때 모든 것을 뒤바꾸는 일이 일어납니다. 꿈에 천사가 나타난 거예요. 그리고 이 천사의 메시지는 요셉의 이 개인적인 고민을 아, 이건 그냥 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구나. 이건 아주 아주 오래전부터 시작된 거대한 이야기의 일부구나 하는 차원으로 완전히 바꿔버립니다.
사실 천사가 전한 메시지는요, 이게 완전 신제품, 새로운 소식이 아니었어요. 놀랍게도 무려 칠백 년 전에 이미 선포됐던 예언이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칠백 년이에요. 요셉이 겪고 있던 지극히 개인적인 위기가 칠백 년이라는 시간을 훌쩍 뛰어넘어서 거대한 역사의 약속과 딱 하고 연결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기원전 칠백삼십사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사야라는 선지자가 있었어요. 그때 아하스라는 왕이 적들이 쳐들어와서 나라가 망할까봐 벌벌 떨고 있었거든요. 그때 이사야가 왕에게 이런 신호를 줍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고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할 것이다. 이게 바로 첫 번째 임마누엘 예언이었어요. 그리고 시간이 흘러 흘러 무려 칠백 년이 지난 후에 나라의 위기가 아닌 한 개인의 위기 앞에 선 요셉에게 바로 그 똑같은 임마누엘의 약속이 다시 나타난 겁니다. 정말 소름 돋지 않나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차이점이 발생해요. 두 사람의 반응이 완전히 달랐거든요. 칠백 년 전 아하스 왕은 어땠을까요? 에이, 하나님이고 뭐고 지금 당장 힘센 나라에 붙어야지 하면서 그 약속을 믿지 않았어요. 인간의 힘을 더 의지한 거죠. 하지만 칠백 년 뒤에 요셉은요? 도저히 이성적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었지만 그는 천사의 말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순종했죠. 바로 이 믿음과 순종이 칠백 년간 이어져 온 불신과 의심의 역사를 딱 끊어내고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는 결정적인 순간이 된 겁니다.
자, 지금까지는 요셉의 개인적인 이야기 그리고 역사적인 배경을 살펴봤는데요. 이제부터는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이 임마누엘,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말이 신학적으로는 대체 무슨 의미를 가지는 걸까요?
이게 사실 기독교 신학의 가장 핵심적이면서도 또 가장 어려운 부분이기도 해요. 바로 한 인격 두 본성이라는 개념인데요. 어떻게 한 존재가 백 퍼센트 하나님이면서 동시에 백 퍼센트 인간일 수 있냐는 거죠. 자, 하나씩 뜯어볼게요. 첫째, 완전한 신성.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는 건 그 시작이 인간의 죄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운 신적인 기원을 가졌다는 걸 의미해요. 둘째, 완전한 인성. 마리아에게서 태어났다는 건 그냥 인간의 모습을 한 환상이 아니라 우리랑 똑같이 배고프고 피곤하고 감정을 느끼는 진짜 사람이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완전한 연합. 이 두 가지 성품이 그냥 반반 섞인 게 아니에요. 신성이 인간성으로 변하거나 인간성이 신성에 흡수되지 않고 온전한 두 본성이 하나의 인격 안에서 완벽하게 결합되어 있다는 것. 이게 바로 임마누엘이 가진 신비의 핵심입니다.
그럼 여기서 이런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죠. 아니, 전지전능한 신이라면 그냥 하늘에서 딱 해결해주면 되지. 왜 굳이, 왜 굳이 이 복잡하고 연약한 인간의 몸을 입고 직접 이 땅까지 와야만 했을까? 이 왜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게 어쩌면 성탄절 이야기 전체를 이해하는 열쇠일지도 모릅니다. 신학자들은 이걸 일종의 신의 딜레마라고 설명하기도 해요. 인류의 죄 문제를 해결하려면 반드시 충족해야 할 조건이 두 가지가 있었거든요. 첫째, 죄를 용서해줄 권한이 있어야 하잖아요. 그 권한은 오직 누구에게 있죠? 그렇죠. 하나님께만 있죠. 그러니까 해결사는 반드시 신적인 존재여야만 했어요. 그런데 둘째, 누군가 죄를 지었으면 그 값을 치를 대표가 필요하잖아요. 인류를 대표하려면 당연히 인간이어야 하죠. 자, 보세요. 신이어야만 하고 동시에 인간이어야만 하는 이 엄청난 딜레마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임마누엘의 의미가 폭발하는 겁니다. 신이면서 동시에 인간이신 예수. 그분은 완전한 하나님이시기에 우리의 죄를 용서할 권한이 있으셨고 또 완전한 인간이시기에 우리를 대신할 자격이 있으셨던 거죠. 이 두 가지 조건을 동시에 충족시키는 유일한 존재. 이것이 바로 기독교 구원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자, 지금까지 좀 어려운 신학 이야기까지 해봤는데요. 그럼 이 오래된 이야기가 이천 년이 훌쩍 지난 오늘 우리랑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이 오늘날 우리 삶에 던지는 의미 세 가지로 정리하면서 이야기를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먼저 움직이셨다는 겁니다. 신적인 구원이죠. 우리가 잘해서 우리가 찾아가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인간 역사 속으로 우리 삶 속으로 들어오셨다는 거예요. 둘째는 인간의 믿음의 가치입니다. 이 모든 거대한 신의 계획은요, 마리아와 요셉이라는 평범한 사람들의 네, 믿겠습니다라는 그 순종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어요. 그리고 마지막, 이것은 바로 우리의 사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그 높은 곳을 버리고 우리에게 오셔서 함께 하셨듯이 이제는 우리 차례라는 거죠. 우리의 안전한 공간을 넘어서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과 함께 하라는 강력한 부르심입니다.
결국 임마누엘의 이야기는 경계를 넘는 이야기입니다. 신이 인간이 되는 가장 거대한 경계를 넘으셨죠. 그렇다면 이 이야기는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묻고 있는 것 아닐까요? 너는 다른 사람과 진짜 함께하기 위해서 어떤 경계를 넘을 준비가 되어 있니? 그게 편견의 경계일 수도 있고 불편함의 경계일 수도 있겠죠. 이 질문에 대한 각자의 답을 찾아보는 것. 그것이 바로 임마누엘의 정신을 오늘 우리 삶에서 살아내는 첫걸음이 아닐까 싶습니다.